오, 오, 어우야, 맛이 좋은데? 막 만든 게 아닌데? 아, 그냥 학식인데 뭘 바래, 대충 먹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오, 제대로인데? 자, 여긴 또 이제 이렇게 앉아서 앉아서 또 이렇게 공부도 하고 뭐 음료도 할 잘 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어우, 야, 여기 자리가 없네. 아, 근데 옛날에는 옛날에는 한국 친구들을 좀 이렇게 만났었거든, 여기서. 야, 이번엔 진짜 한국 친구들 아예 코빼기도 안 보인다. 어, can we talk a little? You guys busy or?
Like how long?
Uh, like five minutes, ten minutes. Can I? Can I? 어, okay. 아, 여기 학생들 여기 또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Okay, can you sit a little bit? Oh, yeah. <laughs> Uh, what are you guys doing?
Oh, we're studying because we have a exam tomorrow.
We have our finals tomorrow.
아, 내일. <laughs> 자, 내일 시험이래. 아, so so what are you studying? Like, uh,
Studying, um, we're from dentistry, but we're studying for surgery.
아, your major is like, uh, 아, 아, 그 의대 학생들이네.
Dentistry.
의대 학생들이고 치과 전공이래. 그리고 내일 수술에 대해서 시험 본대요.
Yeah.
어허. 어, <laughs> you understand a little bit Korean?
Uh, a little bit.
어, 한국말 좀 알아들어요?
Yes, a little bit.
아, 조금?
조금
조금? 어떻게? 한국 드라마 좋아해요?
좋아요.
좋아해요?
<laughs> He said, do you like Korea? Right? Do you like Korea?
Ah,
아, you like Korean K-drama?
Oh, yeah, yeah, yeah.
<laughs> 아, you you watch K-drama too?
That's why I know a little bit.
a bit, but I think not as much. <laughs>
아, so you all Singaporean. You can speak like uh, English and Chinese.
Yeah. English and Chinese.
Ah, so like your parents or your grandparents from China?
Mm.
Like uh, from China?
My parents are from China.
Uh, mine isn't. They're both all Singaporean.
아, 아, 아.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이제 중국어를 할 줄 안다 이거지. 중국어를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치과대, 어, 치과 전공이고. 음. You, you guys are study really good, huh?
We're okay. <laughs> We're struggling here.
<laughs> 你们太谦虚了吧？
啊，你会说华文？
<laughs> 啊啊！
特别好。
我以前在北京留过学。
你留学留到这样，
<laughs>
这么厉害，比他讲的都好。
他的华文还 OK。
방금 뭐라 한지 알아? 아, 내, 너 어떻게 중국어를 할 줄 아냐? 아, 나 중국에서 유학했었다 이러니까, 야, 어떻게 유학을 이 정도까지 하니? 야, 얘보다도 중국어를 잘해? 이러면서.
这中国留过学。
啊，我以前在北京留学了很久。
哦，OK OK。
嗯嗯嗯。
啊，但是你是完全是韩国人，这么厉害。
哦，完全韩国人。啊。
That's good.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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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哦，那那咱们就用中文交流吧。
可以啊，可以啊，可以啊。
啊啊。
啊，我还有try。
你是以前在，<laughs> 他尽量<laughs> 尽量。
<laughs> 哎哎，지금 중국어 하기 부끄러워하는데 지금 내 앞에서. <laughs> 尽量尽量，OK OK。
嗯嗯，你对，我想问你以前在哪里上学的？
哦，你刚才想问什么？嗯嗯。
就是北北京
啊，我的大学是北京师范大学，我在北京师范大学读书，然后在那里毕业。
啊，嗯，读的什么专业？
啊，中国文学。
哇，我的天呐，<laughs> 很厉害啊！
嗯嗯。啊哈哈哈哈啊，我是文科生。
OK OK，
哦，像这个牙医算是理科生吧，应该是啊。
理科
在韩国当医生很难的，就是那种学习最好的人才能当医生。
是吗？
哦，
这里也是吧，应该也算是吧。
应该也算是，
可以，
哦，所以你们当时学习很厉害。
嗯，<laughs> 还还行了，还行。
<laughs> 干嘛这么谦虚啊？
嗯，
<laughs>
你说两句。
不会觉得我是那么厉害，还普通。
比如说你高中的时候，你在班里你排第几？
哦，我也不懂哎，他们没有。哦
我们高中很厉害的，<laughs> 高中不可以，
哦，我们的高中是新加坡比较厉害的
啊、
嗯，对，
学校，
对啊，那你怎么去的那个高中啊？这中学的时候你要，中学的时候你就第一、
因为中学就好
要考
第二这样才能去那个高中，对吧？
啊。
没
我的中学我是第一、第二，因为我的是 neighborhood school。
哦，
啊，他的是邻邻里学校，
<laughs> 是啊，是啊，
嗯
所以我的中学跟我的高中一样学校，所以算是直通车这样。
你呢？啊，哦，那你小学的时候呢，学习很好吗？
<laughs> 小学太久以前了，不算的。
<laughs> 你为了上你的那个中学，你要你要小学学习才好才能上那个中学，不对吗？
嗯，对呀，
啊，也也是也是了，对，
是吧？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얘네들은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던 애들이야. 아니면 무슨 얘기를 물어봤냐면 계속 애들이 공부 그냥 뭐 괜찮다, 오케이라 뭐 이러길래 내가 니들 공부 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몇 등 했냐 하니까 쟤는 중학교 때 반에서 그냥 일, 이 등 하던 애야. 그리고 얘는 얘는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했고 그냥 공부 잘해야 이걸 할 수 있는 거야. 아유, 어쩔 수가 없어. 근데 공부 잘했냐 물어보면 애들 계속 뭐 아 그냥 뭐 괜찮았다, 뭐 그렇게 뭐 잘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공부 다 잘하는 친구들. 어. 羡慕你们。 <laughs> 你们喜欢你们的专业吗？
还喜欢
不错不错，真的是不错。
没错。
喜欢，
嗯，
啊，那你们以后就是毕业了就当医生，
对，
嗯，
牙科医生。
是的，
牙科医生。
어, 졸업하면 이제 치과 의사가 되는 거지. 啊，我还想问一个，就是你们上这个大学是全部奖学金吗？
嗯，没有奖学金的，奖学金很少人可以拿到。
嗯
是吗？
对对，特别是呃读牙科，基本上算是没有奖学金，只有政府的，
没有奖学金，你学习再好也不没有奖学金。
只有政府的其中一个是叫什么President Scholar，政诶总统奖学金
，really ah? President, yeah, but I think no one is
总统奖学金，
才可以，对，才才
嗯嗯，
那只给一个学生，
啊，但是我们的班可能没有啊，
我们好像没有，我们班
没有。
啊，对，可能他们不要给我们啊，因为很很贵。
年级没有，嗯，所以很难拿到。
<laughs>
아, 잠깐만, 얘네들 장학금 없대. 야, 이 치과대학인데 장학금이 어떻게 없지?
Bond 啊，
或者有呃像牙科诊所可以帮我们付我们的学费，
嗯。
嗯，
也算是一种奖学金。
啊，然后你要去那个呃那里
对，要给他们
对对，
工作아, 아 그럴 때는 있대.
服务，对， <laughs> 对对。
그러니까 장학금이 아니라 어든 어느 그 치과에서 얘네들 학비를 내주면 얘네들은 졸업하면 이제 거기 가서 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계약은 있대. 아, 여러분들 채영이가 어마어마한 거였어. 얘는 전액 장학금이었어. 那你们一年的学费大概多少？他们想跟韩国比较一下。
牙科的，
二十七千
嗯，
对，两万七，两万七左右
五新币，
两万七一年吗？
两万七，一年，
一年，对。
twenty-seven K.
Yes,
对，
<laughs> 잠깐만. 야, 이만 칠천 불이래, 일 년에.
this is for locals.
嗯，对，
For locals. Local들 가격이래.
Mm.
일 년에 이만 칠천 불이면 이천칠백만 원이야, 일 년에. 그러니까 두 학기 동안. 한국도 이래요? 한국 일 학기에 오륙백 아니야? 치대 학비, 와, it's, it's really expensive.
Yeah, compared to uh other courses, I think dentistry is more expensive.
哦，嗯，yeah, dentistry medicine,
어.
Yeah.
But the, the price is for local.
yeah,
Mm.
What about for like uh, foreigner students?
It's like hundred.
eighty K to one hundred,
Yeah. Eighty.
eighty K to one hundred?
yeah,
Yeah.
그러니까 local 학생들이 이제 이천칠백만 원이고 한국 돈으로 이제 외국 학생들은 팔천만 원에서 일억이래, 일 년에. Wow, it's really expensive.
嗯，
嗯
你们应该谢谢你们父母。
是当然， <laughs> 很
嗯，
<laughs>
感谢父母。
对，
哇哇，진짜？那想读这个科或者是上这个大学，家里也是应该需要有点支持。家里要没有钱的话，也来不了这里吧？应该。
呃，其实可以跟呃 bank what's bank
会比较难，
啊，你是说那个
<laughs>
就是借款，对，可以
呃贷款？
对，
可以对贷款，可以贷款，对对对对对
啊啊，学费贷款是吧？啊，我教你，没事没事。
<laughs> 对，还是可以的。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돈이 없으면 이 학교를 못 오겠네라고 물어보니까 만약에 공부를 잘하고 이 학교 오게 됐으면 그러니까 이제 학자금 대출 받아야 된다 이거지. 집에 돈이 없으면. 你们你们有贷款吗？
啊，我有贷，对
啊，你有就是学校就是学费贷款，啊，就开始还是吧？
对，贷款，然后毕业之后开始还。对，嗯
哦，你呢？
我的没有，我的父母还。
哦，很富哦， <laughs> 富二代啊。 <laughs> 像这种贷款的话，你可以全额贷款吗？
嗯，是全额的。
啊，全额贷款。
诶，不对不对，好像是九十八千吧，九十八千好像可以贷款。
嗯，九十八千啊，四年
对，然后所以现在我要付一部分，一点点，嗯，一部分。
啊，你还是要付付一点点，然后你毕业了之后，你工作就是一点一点一直付啊。
对对对对，
那那利息是多少？
那个我不太清楚哎。
啊，那不太清楚。
对，因为其实我父母也想要，就是我毕业的时候一次还清。
啊啊，你父母想就是你毕业的时候一次还清，那干嘛要贷款啊？
对对，就是现在还可以用那个钱吗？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对，
아, 아, 아. 아, 여기는 이제, 저기는 이제 학자금 대출을 안 받았대. 그냥 부모님이 다 내줬고, 여기는 학자금 대출을 받았는데, 근데 얘가 졸업하는 동시에 집에서 다 갚아줄 거래. 그냥 돈이 없어서 그냥 학자금 대출을 받았다기보다는, 그냥 일단 자기들이 돈을 최대한 가지고 있다가 굴리다가, 얘네들이 졸업할 때 그냥 이제 그 돈을 갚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얘네들은 그냥 뭐 돈이 없는 애들은 아니야. 그런 거죠. 可以问你们的父母做什么工作吗？
呃，我爸爸是工程师，嗯，妈妈是医生。
工程师。什么？啊，妈妈是医生，爸爸是工程师。
呃，不是不是医生，老师老师，教师教师，我的天呐， <laughs> 对对对，
啊，老师。<laughs> 아, 혹시나 해서 부모님 직업을 한번 물어봤는데 여기 부모님이 이제 엄마가 선생님이고 아버지는 이제 엔지니어, 是建建建筑, 어, 어, 건축 쪽이래요.
建筑，嗯
예.
爸爸妈妈都是在那个啊银行里面了。
음.
哎哎呀，银行银行。
아, 아, 아하, 여기는 이제 부모님이 둘 다 이제 은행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다 이제 싱가포르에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중에서 중상층이지. 예. 那你们学习吧，我不再打扰你们了。
，OK，谢谢。
<laughs> 哦，谢谢你们的 인터뷰。
哦，没事没事。
哦哦，这这这个影像会传到我的 YouTube 上，如果你们有时间的话，可以
<laughs> 哦，OK，
你的YouTube 是什么？
看一下。
对，你是
嗯嗯嗯嗯，呃，clark T V。哦哦，Yeah, yeah, that's me。
啊，OK，诶，What's <laughs> happening？
嗯，往下往下，这个，嗯，<laughs> OK。
啊，OK OK OK，知道，我们会关注一下。<laughs>
Uh, maybe your video will upload like uh, after two weeks.
哦，
啊，OK，
Thank you for interview and 祝你们明天考试好成绩。
No problem。顺利，谢谢，谢谢。
<laughs> 啊，你们是那你们是现在第几年？四年级吗？
三年。
三年生啊，还有一年。
嗯。
加油，화이팅.
谢谢。
<laughs> Okay, thank you.
Enjoy your stay.
아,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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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努力学习吧. <laughs> 야, 그래도 여기 대학생 친구들이 대학생 친구들이 그래도 대답을 잘해준다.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면 굉장히 친절하게 대답을 잘해주네요. 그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말도 잘하네. 하, 여러분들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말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성격 좋은 애들이 이쁘고, 이쁜 애들은 성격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사랑도 받고, 그러니까 이게 다 선순환. 근데 그렇게 되려면 그냥 긍정적인 생각은 항상 가져야 된다. 사람이 예쁘다 안 예쁘다는 진짜 이 사람의 외모가 예쁘다 안 예쁘다가 아니라 이 사람이 그만큼 매력 있게 보이느냐. 예를 들어서 진짜 까놓고 얘기하면 방금 저 치대 학생 두 명, 솔직히 그냥 이건 뭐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얼굴이 예쁜 친구들은 아니었어. 하지만 얘네들이 이렇게 말도 잘하고 정말 성격 좋게 대처도 잘하고 많이 잘 웃어주고 이러니까 그냥 예뻐 보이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예뻐 보인다 얘기해 줄 거고, 예뻐 보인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더 예뻐질 거고, 선순환인 거야. 그런 거지. 여러분들, 나 오늘 인터뷰 많이 했잖아. 나 배가 많이 고프다, 여러분. 아, 당연히 대학교까지 왔는데 학식 먹어야지. 당연히 학식 아닌가. 여기까지 왔는데 학식 가야지. 그럼 우리 저쪽 학식 코너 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를 추천하던데? 여기 푸드센터가 좋다고 여기를 많이 추천하던데 학생들이. 아, 여러분들, 나 그래도 야, 오늘 여기서 나 뭐 안 먹으면 나 밥 먹을 데가 없어. 뭐 먹을까? 야, 이걸 판다고? 야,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오우, 야, 배고파. 우와, 야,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오, 야, 그래. 이런 볶음 요리 칠 불, 팔 불. 아, 학생은 칠 불이고 외부인은 팔 불이네. 아, 얘네 한국말 할 줄 아네. 안녕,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You guys student from here?
Yeah.
Oh, oh I'm not. Uh, I'm just a traveler.
Ah.
Uh, I'm traveler and I'm, I'm a live streamer.
Ah.
And I'm traveling Singapore.
Where are you from in Korea?
I'm from, I'm from Seoul.
Seoul.
어, 어, 어.
Big city. City boy.
<laughs> You all from Singapore?
No, we're all Canadian. <laughs>
Ah, do you, do you know any Korean student in this university?
Yeah, we know a lot. We know a lot. We know a lot.
Really?
Yeah, yeah, yeah.
There are many Korean students in this university?
Yeah, yeah.
Where are they?
Are we doxing them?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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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send you their address.
<laughs> Okay.
Okay, bye bye.
You guys have fun.
Thank you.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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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근데 아, 뭐 먹을까? 아, 여기 다 문 닫았네. 야, 열린 데서 빨리 먹자. 야, 마라 우육면 한 개 먹을까? 마라牛肉拉面你还有吗？
还有，
哦，要一个麻辣牛肉拉面。
好，是啊，
那我就先要一个麻辣牛肉拉面吧。这个麻辣牛肉拉面可以加肉吗？
可以要加钱。
아, 可以加吗?加肉加肉. 마라 우육면 고기 추가. 오케이. 那多少钱?十一块. 오케이. 야, 고기 추가 오천 원이네. 그래, 추가하자. 나 고기 먹고 싶어. 네, 학교 우육면 맛 한번 봅시다. 자, 일단 고추기름 엄청 아우, 타왔고요. 어, 장도 있고. 야, 소고기 추가가 이게 한 그릇에 만 천 원이에요. 만 천 원. 오. 오. 어우, 야, 맛이 좋은데? 막 만든 게 아닌데? 아, 그냥 학식인데 뭘 바래. 대충 먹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오, 제대로인데? 음. 맛있다. 야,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뭐 웬만한 밖에서 파는 음식보다 맛있는데? 응? 아. 어우, 야, 국물 끝내준다. 야, 이 집 맛있네. 응? 아, 국물뿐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고기가 어, 예술이야. 잘 만들었어. 그런 면이 말 그대로 라면이 직접 땡긴. 아쉽냐고요? 아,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찼다. 이십 퍼센트 진짜. 그거 지금 문 닫는데 나가야 된대. 아이고, 다른 식당들도 다 문 닫네. 아, 근데 확실히 대학교 아니니까 대학교 안에서 뭐 막, 막 열두 시까지 오픈해 놓을 필요는 없잖아. 아, 그럼 여기 이렇게 문 닫으면 우리 어디 가지 이제? 어디로 가볼까? 라오파사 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거기가 사람 제일 많아. 밤늦게까지 하고. 아, 거기가 사람 제일 많아.